밑에 이거 잘못하면 부러지니까 이거 할 때는 아침 일찍이나 저녁 지금 한 5시 넘어가면 하면 안 되는데,
예. 예. 원래 습기 있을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 딱딱해지고 온도가 낮아지면은 이게 딱딱해지고, 요 부분이 딱딱하면은, 여기가 딱딱하면 요 부분이 잘 부러진다고.
아, 예.
이게 톡 부러지니까 아침 일찍 낮에 한낮에 햇빛 쨍쨍 쬐면서 해야 돼.
아, 아, 그러면 낮에 해야 되네, 이거는? 아, 이건 또 반대네, 마늘이랑.
그리고 아직은 여기 좀 물렁물렁해서 이래 해놔도 걸어놔도 이게 이렇게 올라온다고.
예. 음, 예. 아,
그래서 조금 한데 요 부분이 조금 딱딱하기 때문에 걸어놔도 될 것 같긴 한데,
예. 음, 음, 예. 그러니까 위로 치솟지 말라고 유인기를 하는 거죠?
그럼 이래 올라가면 이 아주 고약하거든.
예. 위로 올라가도 상관은 없지 않아요?
왜 상관이 없어요? 여기 잎줄기가 나오는데 이게 붙어서 이래 올라가는데 이 가지가 직선으로 올라가면 안 돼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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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, 예. 음, 아,
45도로 올라가는 게 제일 이상적인데 이 가지가 먼저 이렇게 올라와 버렸단 말이야.
아, 휘었네요.
그래서 무슨 눈이 이런 데서 나와주면 좋은데 안 나와가지고 여기 할 수 없이 여기를 받았는데 이게 이래 올라가면 아무 쓸모없는 가지가 돼버리지.
예, 예. 그래서 옆으로 45도 각도로 눕혀주려고 지금 유인기를.
어쨌든 옆으로 펴줘야 된다.
아, 아,
그래야 이 가지가 햇빛도 보고 통풍 채광이 좋아지기 때문에 펴줘야 된다.
예, 예. 그러면 요게 따뜻할 때 해주란 얘기죠?
그럼 이제 오늘 요까지만 하려고.
낮에. 어, 음. 지금 그 가지가 뻗어나가면서 여기 잎자루라 그러나? 잎줄기라 그러나요?
잎줄기, 잎줄기.
잎줄기가 또 여러 개 막 나오는 거죠? 이런 게.
아니지, 이 가지야.
이런 게.
이거는 가지라고.
요건 잎 가지?
이 본체에서 아들 가지, 손가지까지 나와.
아, 손가지예요?
더 이상 여기서는 가지가 안 나와.
아,
지금 요거는 이렇게 커가지고 잎줄기가 커갈 거라고.
아,
잎줄기가 나올 거라고.
아, 아.
요거는 잎줄기야. 요 지금 꽃이 피려고 봉오리가 이래 있잖아.
음, 잎줄기고.
요 아들 가지가 나오면서 밑에 부분은 잎줄기가 나오더라고.
그럼 가지인지 잎줄기인지 어떻게 구분해요?
요거는 가지야. 지금은 알아. 요거는
꽃이 맺혔고.
꽃 봉오리가 요 꽃이 맺힌 거 잎줄기, 열매줄기라도 해.
예, 예.
요거는 요 가시가 요 강하게 좀 나오고 요 잎줄기 나오죠.
어,
이거 요건 가지야.
아, 가시 나오는 건.
나중에 이거 끝을 잘라 줄 거라고.
아,
상황 보고 자르려고 오늘은 그냥 요,
잠깐만요. 가시가 나오는 게 그런 가지란 얘기.
아니, 그렇지. 근데 요 잎줄기에도 가시가 나와.
예, 예.
좀 안에 약하지 좀.
잎줄기에도 조그맣게 약하고.
가시가 요 있어.
아, 예.
근데 약해.
알았습니다.
복잡해 이거.
예.
이게 늘 하는 사람도 이거 좀
일단 유인기를. 음.
그러면은 유인기 아닌데 휘게 해야 되는데.
유인기 걸 데가 없잖아, 이거. 이놈의 거. 유인기 걸 데가 없잖아. 잘라내야지.
근데 유인기를 꼭 여기서 끝에서 걸어줘야 돼요? 중간에서 걸면 안 돼?
중간에 걸어도 되지.
예.
근데 이거 이래 올라오는 거를 허용해 버리면은 그만큼 손해지.
음,
뭐 손해랄까.
밑에서 해줘야, 아,
그 모양이 더 안, 요만큼 직선으로 올라가게 만들 필요가 없거든.
아,
될 수 있으면 옆으로 가야 되니까.
밑에서부터 휘게. 그러네. 아, 그러면은 유인기까지 해주면 끝인가요? 아니면 유인기 다음에 또 뭐 해줘야 될, 예,
유인기 달고 나서도 또 이제 하다 보면은 도장지가 나오고,
예. 도장지?
이 막 이래 순을 지르고 나면은 대추나무가 클라고, 여 나중에 이 순지르기 막 하고 나면은 거기서도 막 뭐가 나오려고 그렇게 그 자꾸.
예, 예. 음.